할렐루야. 주님의 교회 성도님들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삼월 팔일 주일 예배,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이 시간 동참하신 우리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비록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는 못 드리지만 우리가 온라인으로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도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영광을 돌리는 복된 예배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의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를 향한 주님의 풍성하신 자비하심과 주님의 긍휼하심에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이 시간 예배 가운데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감격을 회복시켜 주시며 성령 안에서 기뻐하고 온전히 주님만을 예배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광고 말씀은 제가 카톡과 메시지로 우리 성도님들에게 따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은 어, 골로새서 말씀을 잠시 내려놓고 누가복음 말씀을 통해서 내려놓음이 무엇인가, 오늘 설교의 제목입니다. 내려놓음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삭개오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이 삭개오가 어떻게 삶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랐는지 그 삶을 우리가 먼저 말하기 전에 성경 다른 인물을 한 명 소개하며 또 비교하길 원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나오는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고데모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니고데모는 오늘 본문 말씀의 삭개오와 같이 세상 사람들이 메시아라고 말하는 예수님을 진정 만나기를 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니고데모는 최고 지위에 있었기에 아마도 최하 지위에 있다라고 할 수 있는 목수 예수님을 만나러 간다, 낮에 찾아간다라는 것은 굉장히 이상한 일이었기에 사람들의 눈치를 봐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니고데모는 밤에 예수님을 몰래 찾아갔던 것입니다. 니고데모는요, 한마디로 예수님 앞에서 자신을 온전히 내려놓지 못하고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찾아갔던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삭개오는 달랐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니고데모와 다르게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을 과감하게 내려놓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에 내려놓음이라는 책을 읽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굉장히 유명했던 책입니다. 이용구 선교사님께서 쓰신 책 내려놓음, 또 이어서 더 내려놓음이라는 그런 책이 있는데요. 이 이용규 선교사님은 하버드 대학교에서 박사학위까지 받으신 분이십니다. 이런 박사학위까지 받으신 분이 많은 성공, 성공의 자리가 있었고 그분을 스카우트하기 위해서 많은 제의가 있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몽골 선교사로 떠나셨습니다.
이 책을 보시면은 자신의 유학생활과 몽골 선교 사역을 통해서 자신의, 자신이 배운 내려놓은 삶, 그리고 하나님이 내려놓은 자신을 어떻게 채우셨는가를 어, 책을 통해서 간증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 기록한 선교사님의 간증을 제가 잠시 소개해드리면요. 선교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인간은 삶이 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많이 움켜쥐고 더 많이 쌓는 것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지요. 어느 날 하나님이 내게 오셔서 그것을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인간은 내려놓는 것은 곧 빼앗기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내려놓지를 못합니다. 그것이 남의 이야기일 때, 그리고 이론적으로 토의를 할 때는 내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사건이 되어야 할 때 내려놓기란 쉽지 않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압니다. 내려놓으면 그것이 진짜 내 것이 된다는 사실을. 내려놓을 때 더 큰 것으로 하나님이 되돌려 주신다는 것을. 내려놓으면 하나님이 더 좋은 것으로 갚아주신다는 것을. 여기서 진정 신앙의 위인과 범인을 갈라지게 됩니다. 이제 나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하나님을 믿기로 결단합니다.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해 갑니다. 인생의 중심 자리를 버리고 가장 변두리로 나아갑니다. 선교사님께서 이렇게 아름다운 간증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님이 그의 삶 가운데에 그럼 도대체 무엇을 내려놓았냐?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내려놓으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은 이 박사학위를 받고 어, 그의 삶 가운데 무엇을 내려놓았냐? 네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책에 이렇게 적으셨습니다. 첫째로 내려놓음이란 자신이 쓸 수 있는 그 힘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사람이 무엇인가를 가지면 사회적 지위를 얻게 되며 힘이 생깁니다. 그 힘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을, 하나님만을 위해 쓰는 것이 진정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사님 자신의 힘을 자기가 할 수 있다라는 그 모든 것을 내려놓았다라고 고백하고요. 두 번째로 무엇을 내려놓았냐 하면은 자신이 알고 있는 것, 그리고 자신이 경험한 것이 전부가 아님을 알고 그것들을 내려놓은 것입니다. 많이 공부하셨죠?
하버드 박사학위를 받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내가 알고 있는 것이 하나님 앞에 전부가 아니다. 이것을 깨닫고 내려놓으셨습니다. 세 번째로요, 내가 가진 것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오며 내 주변에 쌓인 인간관계를, 즉 인간의 힘을 의지하지 말라는 것, 이것을 내려놓으셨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 자신을 하나님이 쓰시도록 내려놓는 것, 이렇게 네 가지를 고백하십니다. 내려놓음은요, 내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채우는 것입니다. 내가 내려놓을 때에 그 내려놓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신다. 이 신비를 배워가는 것이 진정 내려놓는 삶의 진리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은 이 내려놓음을 잘해서 인생을 바꾼 사람이 바로 삭개오입니다. 얻을 만큼 얻었었고 가질 만큼 가졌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랜 세월 쌓아왔던 것들을 예수님 앞에 다 내려놓음으로 마음에는 참 자유를 얻고 아브라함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바로 삭개오의 이야기예요. 그는 평생을 움켜쥐며 살아왔던 사람이었는데 아마 남들보다 더 많은 유익을 얻고 더 잘되기 위해서 사람들을 속여가며 달려왔던 사람입니다. 이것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양심도 버렸고 인격도 버렸고 달려왔었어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주님을 따르던 수많은 무리들과 함께 여리고를 빠져나가려던 그 순간에 갑자기 삭개오란 사람이 등장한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이 절을 보시면요. 그저 단순히 삭개오라는 자가 있는데 라고 기록하지 않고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삭개오라는 이름 속에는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삭개오라는 이름은 순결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사람과 좀 잘 안 어울렸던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삭개오라는 이름, 순결하다. 아마도 그 이름 속에는 이 땅에서 순결하고 정의로운 삶을 살아주기를 바라는 삭개오의 부모, 삭개오의 부모님의 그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이 이름, 이름의 뜻과 같이 그렇게 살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세리였던 삭개오는 그 당시의 세리, 아마 많이 알고 계실 것입니다. 돈을 얻기 위해서라면은 믿음도 인격도 나라도 팔아버릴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세리였어요.
돈이라면은 유대 공동체, 나라까지 버릴 수 있는 그 사람, 그리고 오직 돈과 명예만을 쫓아 평생을 달려왔기 때문에 자존심도 없었습니다. 그것을 얻고 그것을 쌓는 것이 삭개오 인생의 유일한 목적이었어요. 그런데 아마도 삭개오의 삶은 이런 많은 부를 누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족하지 못하고 행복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돈과 세상 지위를 움켜쥐면은 행복할 수 있었던 것 같지만 삭개오는요, 이런 것들과 행복이 아무런 관계가 없음을 깨닫고 그 삶의 공허함을 느끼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예수님을 바라보기 위하여 나왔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 절을 보시면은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여기서 보고자 하되라는 것은 단순히 누군가, 그 사람이 누군가라고 호기심에 궁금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고자 하되라는 이 단어는요, 오랜 시간 꾸준히 그 사람을 보고 싶어 했다라는 것이에요. 오랜 시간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어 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삭개오는 절대 가난해서 예수님을 만나려 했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내 부가 더 많아지고 내가 무엇인가를 더 얻을 수 있게 되셔, 아, 될 것 같아서 절대 아닙니다. 어딘가 아파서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가? 삭개오는 아니었습니다. 무엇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영적으로 내려놓기 위해 자신이 지금 살아가고 있던 삶의 그 허무함을 누가 채워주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무거운 짐을 예수님께서 내려주시지 않을 수 있을까? 그 마음에 예수님을 찾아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예수님 앞에 나오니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쉽게 만날 수 없었습니다. 커다란 장애물을 부딪히게 됩니다. 딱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떠한 장애물들이었냐면요. 첫째는 삭개오가 키가 작았다라는 것입니다. 참 마음이 아팠을 거예요. 키 작은 사람은 분명히 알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장애물이었고요. 두 번째는 사람이 너무 많은 것이 문제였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신앙의 삶을 살아갈 때에 이 삭개오와 같이 우리 삶 주변에 있는 장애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항상 장애물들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문제 때문에, 장애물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는 것을 포기한다? 이것은 절대 원치 않으세요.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 앞에 나아가고 그를 보기 위해 노력하기를 원하십니다. 삭개오가 어떻게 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시면요. 첫 번째로 무엇을 하냐면은 뽕나무에 올라갔습니다. 키가 작은 삭개오가 정말 힘겹게 그 나무에 올라갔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예수님을 보기 위해 올라갔습니다. 아마 세리였을 때는 세리상, 아, 세리의 일을 하고 있을 때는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어, 망가질 필요가 없었을 것이에요. 오히려 사람들이 아, 삭개오에게 무릎을 꿇던지 낮은 자, 그 낮은 모습으로 어, 삭개오를 대했을 텐데 사람들 앞에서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 자기 자신을 내려놓았던 것입니다. 예수님만 볼 수 있다면, 예수님만 만날 수 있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짐을 내려놓을 수만 있다면 세상 사람들이 나에게 뭐라고 할지라도 나는 상관이 없다라는 그 마음으로 나무에 올라갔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오늘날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진정 기쁨과 감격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이유는요, 우리가 삭개오와 같이 우리 자신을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존심 때문이에요. 사람을 의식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내 자신이 이렇게 변화되어야 되는데 알긴 알지만 보는 눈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사람들을 의식하기 때문에 결단을 못 내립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삭개오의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내려놓았던 삭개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과, 아, 과감히 뽕나무에 올라갔던 삭개오. 바로 이런 사람이야말로 진정 주님의 은혜, 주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삭개오와 같은 이런 사람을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신경 쓰지 마세요. 내가 주님을 올바로 바라볼 수 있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순수하게 나아갈 수 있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속히 내려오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삭개오가 어떻게 했죠? 말씀을 보시면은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그런데 어, 이 말씀을 보시면요, 맨 처음에 삭개오가 소망했던 것, 기대했던 것은 오직 예수님의 얼굴을 보는 것이었어요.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볼 수만 있다면 그 한 가지 소망으로 나무 위에 올라갔는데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이름을 직접 부르시며 그에게 내려오라고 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려고 하면은 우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려놓은 그 삶을 살려고 하면요, 많은 것들이 우리를 방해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놓는 삶, 그것을 요구하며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십니다. 삭개오는 자신이 키가 작다는 이유로 예수님과의 만남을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람들이 많다는 이유로 핑계를 삼아서 그 자리를 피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는 자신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갈망하며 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개개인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이 우선순위라는 것을 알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이런저런 핑계를 댈 때가 많죠. 일이 많다거나 공부할 게 많다거나 뭐 여러 가지 그럴싸한 핑계를 대고, 아, 내가 지금 신앙생활하는 게 좀 힘듭니다. 할 게 너무 많아요. 일들이 많습니다. 문제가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요, 동일합니다. 삭개오와 같이 우리가 지고 있는 모든 문제들, 짐들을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그의 얼굴을 보기 위하여 나아오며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갈망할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내려오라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서론 말씀에 니고데모와 삭개오를 비교했습니다. 높은 지위에 있었던 니고데모는요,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삶에 해결하고 싶은 일들이 있었고 예수님을 만나면은 어떻게든 궁금한 것을 다 풀고 내려놓고 예수님만을 따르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두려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비록 후에 니고데모는 변화돼서 돌아가신 예수님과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랐지만 그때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삭개오는 그의 결단은 달랐습니다. 자신의 자존심, 내가 움켜쥐고 있었던 것들 다 내려놓았습니다.
이거를 놓아버리면은 망할 것 같은데, 놓아버리면은 내가 모든 것을 잃어버릴 것 같은데, 그런 마음도 있었겠지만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과감하게 모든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전에 한번 티비에서 어, 사람들이 원숭이 잡는 방법에 대해서 다큐멘터리가 있어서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었습니다. 남태평양 섬에서 어, 원숭이를 잡는 모습을 봤는데요. 나무로, 나무에 줄로 묶어놓은 여러 개의 야자 열매에 아주 작은 구멍을 내고 땅콩을 잔뜩 넣어두고 사람들은 그냥 멀리서 숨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원숭이들이 이 땅콩 냄새를 맡고 계속해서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그 야자 열매 앞으로 옵니다. 그러면 그 안에 보면은 손을 간신히 집어넣어서 원숭이들이 손을 놓다가 간신히 뺄 수 있는 그런 구멍이었는데 주위를 살피고 원숭이들이 거기다 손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구멍에 손을 집어넣고 땅콩을 꽉 잡습니다. 그럼 손이 커지죠? 그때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막 달려갈 필요도 없어요. 천천히 걸어갑니다. 원숭이한테. 근데 원숭이는요, 그 손을 집어넣은 채로 그냥 펄쩍펄쩍 뛰기만 할 뿐 도망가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은 야자 열매에서 손이 빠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상상이 가시죠? 그 땅콩만 놓으면은 도망갈 수 있는데 놓지를 못하는 거예요. 땅콩을 놔야 살 수 있는데 계속해서 잡고 소리만 지르며 펄쩍펄쩍 뛰기만 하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그 내려놓음의 중요성을 알지 못하고 원숭이들은 한 줌의 땅콩과 그들의 자유와 생명을 맞바꾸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려놓음. 내가 도대체 하나님 앞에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분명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죄를 내려놓으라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안에서 변화되는 가운데에 우리의 옛 습관, 내가 버려야 되는 것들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내려놓게 하십니다. 심지어 물질, 물질에 대한 욕심, 명예에 대한 욕심, 자녀에 대한 욕심, 하나하나 다 내려놓으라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길 원하세요.
특별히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하나님 앞에 한번 가져가 보시고 내려놓으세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 모든 것들을 변화시키시고 무엇을 내려놔야 할지 하나님께서 분명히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삭개오의 모습을 돌아보며 그가 예수님을 보길 원하고 예수님을 갈망하는 그 삶 가운데에 나무에 올라 자신의 자존심을 다 내려놓았던 것처럼 우리가 끊임없이 말씀 안에서 주를 가까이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네 주님 여기 있습니다 라고 순종하는 그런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삶의 역전을 경험한 삭개오와 같이 우리 주님의 교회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삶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깨닫고 하나님 앞에 큰 복을 누리며 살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지 돌아보며 또 작은 결단을 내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직 세상의 것들이 너무나도 좋아 보이고 내가 그것을 내려놓을 때에 많은 손해가 있고 때로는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지만 삭개오와 같이 또 말씀을 의지하여 내려놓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내려놓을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담대하게 믿음을 가지고 결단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에게 귀한 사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하심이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빛을 나타내길 원하는, 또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무엇을 내려놓아야 할지 결단하며 주를 바라보길 원하는 우리 주님의 교회 성도님들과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